안녕하세요. 승아다육입니다. 지금 눈 덮인 승아다육 모습 보여드렸고요. 안녕하세요. <laughs> 그림자. <laughs> 첫 번째 아이 20,000원이고요. 수량 5개 있습니다. 이쁜 꽃이 그려져 있는 화분이에요. 노란색 꽃. 높이 보여드리고 있고요. 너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개당 20,000원, 수량 5개 있어요. 수제분이라서 좀 높이가 좀 차이가 나긴 해요. 2번 개당 3,000원이고요. 수량 20개 있습니다. 색상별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콩분이에요. 6cm, 6cm. 콩분 너무 귀엽게 생겼죠? 색상 너무 이쁩니다. 3번 꽃 달린 분이고요. 개당 30,000원이세요. 사각형 분이고요. 노란색 3개, 핑크색 3개 이렇게 있습니다. 꽃이 너무 이쁘게 박힌 것 같아요. 높이 11, 너비 보여드립니다. 너비 9cm. 꽃 색감이 되게 이쁘죠? 4번 롱분이고요. 지금 수량 2개밖에 없으세요. 개당 10,000원이고요. 앞쪽이 좀 이렇게 움푹 들어간 분입니다. 높이 14고요. 너비 9cm입니다. 녹색, 갈색 이렇게 있어요. 5번 부엉이 분이고요. 이 아이는 단품이세요. 80,000원 속박이고요. 부엉이 두 마리가 앉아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나무 아니면 나뭇잎 이런 건 다 하나하나 만들어서 붙인 거예요. 보라색 분 높이 10이고요. 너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10.
부엉이, 빨간색 부엉이와 파란색 부엉이입니다. 6번 또 부엉이 분인데 이 아이는 파란색이에요. 바탕이 파란색, 개당 80,000원이고요. 수량 2개 있습니다. 주황색 부엉이, 보라색 부엉이, 빨간색 부엉이네요. 높이 12cm고요. 너비 9cm. 이게 손으로 작업을 한 거라 조금씩 오차가 있어요. 부엉이가 다육이를 지켜줄 거예요. 이렇게 하나하나 정성스레 붙여가지고 만든 화분입니다. 7번 핑크분이고요. 이 아이는 밑에가 사각인데 위에는 기둥, 굴뚝 모양 같죠? 여기에는 홍옥이나 이런 동그란 아이들을 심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높이 보여드립니다. 높이는 14고요. 너비 보여드립니다. 너비는 4. 이렇게 되어 있고요. 색상 너무 이뻐요. 8번 사각분이고요. 개당 10,000원입니다. 수량 3개밖에 없고요. 이 아이가 지금 햇빛에 어둡게 보이는데요. 이렇게 햇빛으로 가면은 빨간색 매력적인 분입니다. 햇빛이 비치고 안 비추고의 차이가 되게 큰 것 같아요. 높이가 10이고요. 너비 보여드립니다. 이쁜 아이 심어보세요. 한번. 색상 이제 자세히 보이죠? <laughs> 9번 이 아이는 직사각분이고요. 개당 14,000원이세요. 색별로 3개씩 있어요. 핑크 3개, 하늘색 3개, 빨간색 3개. 외두짜리나 이제 군생, 옆으로 긴 군생들이 심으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높이가 7cm고요. 너비가 17입니다. 그리고 8 정도 됩니다. 핑크 튤립이에요. 튤립. 10번 개당 30,000원이고요. 단품. 이 아이는 지금 수량 3개 있는데 하나씩 하나씩 찍어서 보여드릴 거예요. 수제분이라서 높이랑 너비가 제각각이어서 하나씩 보여드립니다.
10번이고요. 11번 개당 30,000원입니다. 단품이시고요. 아까와 똑같은 아이지만 사이즈가 틀린 관계로 하나씩 찍어서 보여드려요. 높이 보여드리고 있고요. 너비 보여드립니다. 볼록볼록 튀어나온 게 신기하죠? 12번 개당 30,000원이고요. 단품이세요. 이게 앞으로 올록볼록한 상태에서 안에 유약을 칠해가지고 색감을 냈던 것 같아요. 너비 보여드립니다. 13번 이제 바위솔 보여드릴 건데요. 능견 바위솔이 있고요. 개당 2,000원입니다. 능견입니다. 능견. 지금 물을 안 줘서요. 다육이들이 쪼글쪼글해요. 14번 거미줄 바위솔이고요. 개당 2,000원이에요. 이 아이들은 이제 거미줄이 친 것처럼 이렇게 잎장에 실이 생겨요. 15번 붉은 솜털 바위솔이고요. 개당 2,000원입니다. 이 아이들은 아까 거미줄 바위솔이랑 다르게 여기 잎장이 빨갛게 물이 들어요. 빨간색 물이 들고 그 손톱 라인에 거미줄이 있습니다. 16번 턱스트롬 선셋이고요. 선셋 <laughs> 개당 2,000원입니다. 이 아이도 이쁘죠? 17번 아라크로 이데움입니다. 이 아이는 자구가 많이 나왔네요. 바위솔 키우시는 분들은 바위솔만 키우시더라고요. 18번 선버스트고요. 개당 2,000원입니다. 이 아이 옛날에는 비쌌죠. 그쵸? 가격이 나갔던 아이. 19번 하트입니다. 개당 2,000원입니다. 20번 마호간이고요. 바위솔도요. 되게 종류가 많아요. 지금 제가 이름 아는 아이들만 우선 올립니다. 21번 이너미스고요. 개당 15,000원이세요. 이 아이는 바위솔 아니고요. 다육입니다. 이너미스고요. 사이즈 대략 이 정도입니다. 이 아이 대품으로 키우시면 진짜 멋있더라고요.
22번 라메리고요. 개당 3,000원입니다. 저도 요 아이 대품으로 있는데요. 멋있어요. 야자수같이 한번 대품으로 키워보세요. 사이즈 보여드리고요. 라메리. 23번 링구아스입니다. 개당 8,000원이고요. 요 아이는 잎장이 raindrop처럼 이렇게 오돌토돌한 그게 매력적이에요. 그리고 끝에 프릴이 잡혔죠. 볼수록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24번 온슬로우고요. 개당 6,000원이세요. 색감 보시면은 묵은 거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사이즈 보여드리고요. 온슬로우가 묵으면 진짜 이뻐요. 25번 석영 개당 6,000원이고요. 이 아이도 너무 이쁩니다. 농장이라서 색감이 아직 안 들었어요. 26번 여우꼬리 선인장이고요. 개당 20,000원씩이세요. 진짜 여우꼬리 같죠? 근데 만지면은 가시가 보들보들해요. 쭉 만지는 거를 찍고 싶었는데 제가 한 손에는 카메라를 들고 있어가지고 수형만 보여드립니다. 저희 매장에도 여우꼬리가 있죠. 27번 백화시즈고요. 개당 20,000원입니다. 사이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쁜 아이 수형으로 보내드려요. 28번 까라솔 개당 7,000원이고요. 까라솔 꼬집기 하면 진짜 이뻐요. 지금 이 아이들은 농장에 있는 관계로 색감이 아직 덜 들었는데요. 이제 색감이 들고선 물이 들면은 환상적입니다. 꼬집기 한번 도전해보세요. 그럼 얼굴이 엄청 이쁠 거예요. 까라솔입니다. 29번 룬데리고요. 요 아이 개당 5,000원이세요. 룬데리가 묵으면요, 요 아이가 새빨갛게 되지면서 너무 이뻐요. 한번 도전해보세요. 30번 염자. 어? 누가 저를 쳐다보고 있길래 누군가 했더니 <laughs> 고양이가 저를 쳐다보고 있었어요. 염자 개당 10,000원이고요. 이쁘게 물이 들었죠. 높이도 보여드립니다.
하우스에 따뜻하니까 고양이들이 <laughs> 저 눈칫밥 먹고 있어요. 빨리 나가래요, 저보고. 여기도 있고 얘가 엄마예요. 엄마가 아이들을 낳아가지고 아까 검은색 고양이도 아기고 엄마를 따라서 안 가더라고요. 저기 노란색 고양이도 아가고 노란색 고양이가 또 한 마리가 또 있어요. 여기는 고양이 천지예요. 얼른 나가래요, 저보고. <laughs> 야옹야옹 이러면서. 31번 로잔나고요. 개당 8,000원입니다. 요 아이도 물들면은 너무 이뻐요, 색감이. 32번 마옥이고요. 개당 3,000원입니다. 마옥이 얼굴이 제각각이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너무 추워요. 다육이 단돌이 잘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